일부. 의문의 손님. 전라남도의 한 바닷가 마을 다름골. 바람이 잠든 오후, 낮에도 안개가 천천히 내려앉는 곳이다. 하나로마트 문이 열릴 때마다 작은 종이 맑게 울렸다. 그날도 노인이 들어왔다. 30kg 맞죠? 직원이 말하자 노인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항상 같은 무게의 고구마를 사갔다. 하루도 빠짐없이 정확히 오후 5시에. 사장은 처음엔 미소로 맞이했다. 하지만 이상한 점이 있었다. 노인이 지나간 자리에 늘 타는 냄새가 남았다. 고구마의 단내와는 다른 쇠붙이가 달아오를 때의 묘한 향기. 할아버님, 그거 다 드세요? 노인은 잠시 멈춰서서 말했다. 먹는 건 내가 아니에요. 그날 밤 사장은 꿈을 꿨다. 어둠 속에 작은 불빛이 피어 있었다. 불빛은 노인의 집 쪽에서 타오르고 있었다. 그리고 그 불 옆에서 누군가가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 눈을 떴을 때 손끝이 따뜻했다. 책상 위에는 검게 그을린 고구마 껍질 한 조각이 있었다. 다음 날 마트엔 소문이 돌았다. 그분 예전에도 이 근처에서 봤다네요. 10년 전에도 똑같이 고구마만 사갔대요. 그런데 그때 그 마을이. 직원이 말을 잇지 못했다. 그 마을이 불에 탔다면서요. 사장은 말없이 계산대를 닦았다. 그때 문이 열리고 노인이 다시 들어왔다. 오늘도 같은 걸로요? 노인은 조용히 미소 지었다. 같은 게 아니라 이어지는 거죠. 사장은 이상하게 그 말을 이해할 수 없었다. 그날 저녁 노인은 고구마 상자를 싣고 언덕길을 천천히 걸었다. 그의 그림자는 길게 늘어졌다. 어딘가에 닿은 듯 그림자의 끝이 불빛처럼 흔들리고 있었다. 2부. 불빛 아래의 집. 그날 밤 마트 사장은 잠을 이루지 못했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바다 안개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골목을 기어오르고 있었다. 그 속에서 무언가 빛났다. 희미하게 깜빡이는 불빛. 노인의 집 쪽이었다.
불빛은 한번 켜졌다가 바람에 꺼지는 듯 다시 흔들렸다. 마치 누군가 신호라도 보내는 것처럼. 사장은 전화를 들었다. 파출소였다. 거기 노인분 집 좀 가봐 주실래요? 불이 난 것 같아요. 순경은 손전등을 들고 다름골 언덕을 올랐다. 안개가 짙어 시야는 흐릿했고 발밑에 흙은 축축했다. 집은 생각보다 작았다. 지붕은 기울어 있었고 벽은 오래된 흙벽이었다. 문틈 사이로 붉은 불빛이 새어나왔다. 할아버님, 경찰입니다. 대답이 없었다. 대신 벽 안쪽에서 무언가 찍찍 긁히는 소리가 들렸다. 순경은 문을 살짝 밀었다. 안은 뜨거웠다. 가마솥은 타고 있었고 그 위로 불꽃이 춤을 췄다. 하지만 이상했다. 불 속에는 고구마가 없었다. 불길이 닿은 자리에 무언가 반짝였다. 그건 유리 조각이었다. 가까이 가자 그 조각들이 벽에 박혀있는 액자 속 사진들이라는 걸 알 수 있었다. 모두 같은 남자의 얼굴이었다. 노인, 마트 사장, 그리고 순경 자신. 순경은 숨이 멎는 듯 했다. 사진 속 사람들은 미묘하게 나이를 달리했지만 모두 똑같은 눈빛을 하고 있었다. 불빛을 보는 눈. 탁자 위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더 놓여 있었다. 사진에는 불탄 마을, 그리고 그 잿더미 속에 앉은 한 남자. 그 남자의 얼굴이 희미했지만 순경은 어딘가 익숙하다고 느꼈다. 그때 뒤에서 낮은 목소리가 들렸다. 불빛을 보면 얼굴이 닮아요. 순경이 돌아보자 아무도 없었다. 불빛만이 벽에 흔들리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사장은 순경에게 전화를 걸었다. 어제 노인 집에 다녀왔다고 들었어요. 불이 났던가요? 순경은 망설였다. 불은 있었어요. 그런데 이상한 건 그 집에 불을 피울 만한 흔적이 없어요. 없다니요? 가마솥도 연기도 그냥 불빛만 있었어요. 며칠 뒤 사장은 매대 정리를 하다 이상한 걸 발견했다. 계산대 밑 어젯밤에 본 그 불빛과 같은 붉은 반점이 나무 바닥에 번져 있었다.
그 위에는 고구마 한 개가 놓여 있었다. 그 고구마의 껍질엔 누군가 글씨를 새긴 듯 얇은 자국이 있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그날 밤 사장은 자정 무렵 잠에서 깼다. 집안은 어둡고 조용했다. 하지만 밖에서 익숙한 불빛이 보였다. 노인의 집 방향이었다. 불빛이 흔들리며 천천히 이쪽으로 다가오고 있었다. 불빛 아래 사람의 형체가 있었다. 그리고 그 얼굴은 그 자신이었다. 3부. 불 꺼진 밤의 기록. 순경은 노인의 집에서 가져온 상자를 열었다. 안에는 오래된 공책 두 권이 들어있었다. 하나는 희미한 연필로, 다른 하나는 최근의 펜글씨로 쓰여 있었다. 두 권 모두 표지가 같았다. 다름꼴 기록. 첫 장에는 날짜가 적혀 있었다. 1971년 9월 15일. 그 아래에는 단 한 문장. 오늘도 그들이 왔다. 순경은 다음 장을 넘겼다. 페이지마다 같은 문장이 반복되어 있었다. 오늘도 그들이 왔다. 오늘도 그들이 왔다. 그리고 마지막 장, 글씨체가 갑자기 바뀌었다. 오늘은 내가 갔다. 순경은 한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다. 바람 한 점 없는 방, 벽에 걸린 시계 초침이 불빛처럼 미세하게 흔들렸다. 그 순간 노트에서 고구마 냄새가 났다. 불에 그을린 냄새. 손끝이 까맣게 물들었다. 순경은 두 번째 노트를 펼쳤다. 이번엔 펜글씨였다. 글씨는 비교적 최근의 것이었다. 불은 꺼졌는데 그들이 아직 남아있다. 오늘은 그들이 이름을 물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순경은 손이 떨렸다. 그 문장은 며칠 전 마트에서 사장이 본 고구마 껍질의 글씨와 같았다. 그는 급히 파출소로 돌아갔다. 사장은 이미 와 있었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다. 어제 이상한 전화를 받았습니다. 누군데요? 저예요. 네. 저한테서요. 내 목소리였어요. 사장은 휴대폰을 꺼내 녹음을 틀었다. 녹음. 불을 끄지 마요. 그 불빛이 꺼지면 당신이 나예요. 순경은 숨이 막혔다. 장난 아닙니다.
이건 제 번호예요. 이 목소리 분명 내 목소리죠? 둘은 서로를 바라봤다. 잠시 후 둘 다 동시에 말했다. 이건 기억이에요. 그날 저녁 둘은 다시 노인의 집으로 향했다. 집은 비어 있었다. 하지만 벽에는 새로운 문장이 적혀 있었다. 불은 사람의 얼굴을 닮게 한다. 그 아래에는 어제 사장이 서명했던 영수증이 붙어 있었다. 날짜는 오늘이었다. 바닥엔 낡은 거울이 있었다. 순경이 손전등을 비추자 불빛이 거울 속에서 일렁였다. 그 속에 노인이 서 있었다. 그는 고개를 숙인 채 말했다. 기억은 불빛보다 오래갑니다. 순경이 고개를 들었을 때 거울 속엔 아무도 없었다. 대신 거울에 금이 가 있었다. 금 속엔 무수한 불빛이 비쳤다. 마치 수많은 눈이 그를 보고 있는 것처럼. 그날 밤 사장은 잠들지 못했다. 밖에서 불빛이 흔들리고 있었다. 불은 꺼질 듯 꺼지지 않았고 그 안에서 누군가의 실루엣이 비쳤다. 그는 무심코 창문을 열었다. 그리고 그 순간 집 안 공기가 식었다. 불빛이 갑자기 꺼졌다. 어둠 속에서 낯익은 목소리가 들렸다. 불을 끄면 기억이 바뀌어요. 사장은 비명을 지르며 뒤로 물러났다. 그때 누군가의 손이 창문 밖에서 올라왔다. 불빛이 다시 켜졌다. 그의 손끝엔 그가 아까 쥐고 있던 고구마 껍질이 들려 있었다. 거기엔 글씨가 새겨져 있었다. 오늘은 내가 갔다. 그 새벽 다름골 전체의 불빛이 동시에 꺼졌다. 하지만 그 순간 마을 사람들 중 누구도 그 불이 꺼졌다는 걸 알아차리지 못했다. 대신 모두 같은 꿈을 꿨다. 불빛 아래 앉은 노인, 그 옆에 선 순경, 그리고 그 뒤에서 불을 지피는 사장의 모습. 그 셋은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며 웃고 있었다. 사부. 기억의 뒤집힘. 아침이 밝았을 때 다름골 마을은 평소와 다르지 않았다. 바람은 불고 파도는 멀리서 들렸다.
그런데 사람들의 얼굴엔 무언가 묘한 공백이 있었다. 마트 사장은 출근하자마자 놀랐다. 계산대 위에 어제 본 불빛의 흔적도 불에 그을린 냄새도 사라져 있었다. 직원이 물었다. 사장님, 무슨 일이세요? 그 노인 어제도 왔잖아요. 노인이요? 누구요? 직원은 고개를 갸웃했다. 그런 손님은 없었는데요. 여기선 고구마를 그렇게 많이 사가는 분이 없어요. 사장은 말을 잃었다. 그는 서류함을 열었다. 분명 어제 영수증이 있었어야 했다. 하지만 장부는 깨끗했다. 최근 한 달간 고구마 거래 내역이 없었다. 사장은 주저앉았다. 손끝이 떨렸다. 머릿속에서 무언가 흩어졌다. 그는 자신이 누구였는지도 확신할 수 없었다. 파출소의 순경 역시 아침부터 혼란스러웠다. 컴퓨터를 켜자 보고서 폴더가 비어 있었다. 노인의 이름이 적힌 파일도 사진도 증거 기록도 없었다. 그런데 더 이상한 건 책상 위에 놓인 커피잔이었다. 잔의 바닥에는 까맣게 타들어간 고구마 조각 하나가 있었다. 그 조각은 천천히 재로 부서지며 잔 위에 얇은 글자를 남겼다. 이제 누가 나인지 말해보세요. 순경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거울을 보았다. 그리고 그 속에서 자신이 아닌 얼굴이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 얼굴은 노인이었다. 순경은 서둘러 마트로 달려갔다. 사장이 그를 맞았다. 둘은 한동안 말없이 서로를 바라봤다. 눈빛이 닮아 있었다. 당신 그 노인을 본 적 있죠? 있어요. 그런데 그게... 사장은 말을 잇지 못했다. 대신 주머니에서 무언가를 꺼냈다. 그건 타다 남은 쪽지였다. 불빛이 꺼지면 얼굴이 닮아요. 순경은 그 글을 본 순간 눈앞이 어두워졌다. 둘은 다시 노인의 집으로 갔다. 이번엔 길이 낯설었다. 언덕의 방향이 바뀐 듯 했고 나무의 위치도 달라져 있었다. 집터엔 아무것도 없었다. 흙과 바람뿐이었다. 그런데 흙 위에 새로 쌓인 흔적이 있었다. 작은 고구마가 3개 정확한 간격으로 놓여 있었다.
그 위엔 빛바랜 사진 한 장이 있었다. 사진 속에는 노인과 사장, 순경이 함께 서 있었다. 그리고 사진 뒤에는 낯선 글씨가 적혀 있었다. 불은 꺼졌지만 그들은 아직 여기 있다. 그날 밤 사장은 잠에서 깼다. 밖이 붉게 빛나고 있었다. 창문 너머로 노인이 서 있었다. 노인은 미소 지었다. 하지만 그 얼굴은 사장의 얼굴과 똑같았다. 기억이 남았네요. 그 말과 함께 불빛이 천천히 번졌다. 사장은 소리를 지르려 했지만 입에서는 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그의 눈앞에서 세 개의 그림자가 겹쳤다. 노인, 순경, 그리고 자신. 그 셋은 하나로 합쳐졌다. 다음 날 마을 사람들은 서로를 헷갈리기 시작했다. 누가 누구인지 몰랐다. 마트의 주인도 파출소의 순경도 모두 같은 얼굴이었다. 사람들은 그걸 다름꼴의 증상이라 불렀다. 바람이 불었다. 어디선가 불빛이 흔들렸다. 그 불빛 안에서 세 사람의 목소리가 겹쳐 들려왔다. 오늘도 그들이 왔다. 오늘도 내가 갔다. 오늘도 우리가 굽는다. 불빛은 다시 꺼졌다. 그날 밤 다름꼴은 평소보다 더 조용했다. 파도 소리마저 멈춘 듯 했고 공기는 불에 그슬린 듯 묵직했다. 순경은 잠들지 못했다. 그는 하루 종일 머릿속에서 노인의 목소리를 들었다. 불빛이 꺼지면 얼굴이 닮아요. 불빛이 얼굴을 닮는다는 건 무슨 뜻일까? 기억이 겹친다는 뜻일까? 아니면 존재가 섞인다는 뜻일까? 그는 다시 노인의 집으로 향했다. 집은 이번에도 없었다. 그 자리에 새로운 건물이 서 있었다. 마트였다. 그 안엔 불빛이 있었다. 그 불빛 앞에서 사장이 고구마를 굽고 있었다. 이 시간에 뭐 하십니까? 순경의 목소리가 떨렸다. 사장은 고개를 들지 않았다. 장부가 다시 생겼어요. 무슨 말씀이죠? 사장은 노트를 내밀었다. 노트 표지에는 다름꼴 기록이라고 적혀 있었다. 순경이 어젯밤 본 그 노트였다. 여기 보세요. 사장은 한 장을 펼쳤다.
그 속엔 새로운 문장이 써 있었다. 오늘은 순경이 왔다. 순경은 멍하니 그 문장을 바라봤다. 그리고 천천히 다른 페이지를 넘겼다. 날짜는 오늘이었다. 그 밑엔 짧은 글이 적혀 있었다. 오늘은 순경이 떠났다. 순경은 손을 멈췄다. 이건 누가 쓴 겁니까? 사장은 미소 지었다. 그건 당신이죠. 순경은 노트를 빼앗듯 들었다. 하지만 손이 떨려 글씨가 번졌다. 잉크가 번진 자리에서 새로운 문장이 떠올랐다. 불빛은 기억을 굽는다. 그 순간 가게 안의 조명이 모두 꺼졌다. 사장과 순경의 얼굴이 어둠 속에서 겹쳤다. 서로의 눈동자에 같은 불빛이 반사되었다. 사장은 속삭였다. 당신도 이제 알겠죠? 우리가 그 불을 피우는 이유. 순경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불빛이 다시 깜빡였다. 그 순간 가게 안에 고구마 상자가 쌓여 있었다. 각 상자에는 날짜와 이름이 적혀 있었다. 1971, 1988, 2004, 2021. 끝없이 이어지는 해마다 이름 하나씩이 사라지고 있었다. 순경은 손전등을 켰다. 불빛은 벽에 걸린 거울을 비췄다. 거울 속에는 세 명이 서 있었다. 노인, 사장, 순경. 그리고 그 셋의 얼굴이 서서히 하나로 합쳐졌다. 불빛이 일렁이자 거울에 금이 갔다. 우린 모두 같은 불에서 태어났어요. 순경은 뒷걸음질 쳤다. 그의 손끝에 고구마 한 개가 들려 있었다. 그것은 뜨거웠다. 손바닥에 닿은 자리가 불에 데인 듯 아팠다. 그 고구마 껍질에는 이름 하나가 새겨져 있었다. 이도현. 순경의 이름이었다. 그때 가게 밖에서 불빛이 번졌다. 누군가가 마당에서 불을 지피고 있었다. 순경은 뛰어나갔다. 그곳엔 노인이 있었다. 노인은 불 앞에 앉아 있었다. 그의 그림자가 불빛에 흔들렸다. 보세요. 노인이 불을 가리켰다. 이건 단순한 불이 아닙니다.
기억이에요. 기억? 사람들은 잊으려고 하지만 이 마을은 잊지 않아요. 불이 꺼지면 모든 게 처음으로 돌아가요. 순경은 숨을 삼켰다. 그럼 이 모든 건. 노인은 고개를 끄덕였다. 당신이 시작했죠. 바람이 불었다. 불빛이 꺼졌다. 그리고 모든 것이 정지했다. 어둠 속에서 순경은 자신의 목소리를 들었다. 불은 기억을 지우지 못한다. 눈을 떴을 때 그는 마트 계산대 앞에 서 있었다. 손에는 장부가 있었다. 옆에는 직원이 있었다. 사장님, 오늘도 고구마 주문 들어왔어요. 그는 미소 지었다. 그래요, 30kg 맞죠? 그날 밤 다름골 언덕에는 불빛이 타올랐다. 불빛 앞에는 낯익은 노인이 앉아 있었다. 노인의 얼굴은 사장의 얼굴과 똑같았다. 그리고 불빛 너머 멀리 파출소 창문에도 같은 불빛이 반사되고 있었다. 6부. 마지막 불빛. 다름골의 밤은 고요했다. 바람이 멈춘 듯 했고 파도 소리마저 들리지 않았다. 하지만 어딘가에서 익숙한 소리가 들려왔다. 타닥 타닥. 불이 타는 소리였다. 불빛은 바람에 흔들리며 어둠 속에 작은 원을 만들었다. 그 원 안에 한 남자가 앉아 있었다. 그의 얼굴은 낯익었다. 누군가는 그를 노인이라 불렀고 누군가는 사장이라 했다. 또 누군가는 그가 며칠 전까지 파출소에 근무했다고 기억했다. 하지만 이름을 부르려는 순간 사람들은 모두 침묵했다. 왜냐하면 그 얼굴은 자신들과 닮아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 남자는 천천히 고구마를 꺼냈다. 검게 그을린 고구마는 불빛에 반사되어 붉게 빛났다. 그는 낮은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오늘은 내가 먹을 차례인가. 주름진 손이 떨렸고 그의 입가엔 미소가 번졌다. 불빛이 흔들릴 때마다 그의 얼굴은 계속 변했다. 노인의 얼굴, 사장의 얼굴, 순경의 얼굴. 그리고 보이지 않는 또 다른 누군가의 얼굴. 그 순간 바람이 불었다.
불빛이 휘청이며 꺼질 듯 했다. 그는 급히 손을 내밀어 불을 감쌌다. 안 돼, 꺼지면 다시 시작이야. 그러나 손끝에 닿은 불꽃이 그의 손바닥을 태웠다. 피가 아니라 검은 재가 흩날렸다. 그 재가 공중으로 떠올라 하나둘 마을을 덮었다. 이장은 새벽에 깨어났다. 창밖이 희미하게 붉었다. 언덕 끝에서 불빛이 타고 있었다. 또 불이 났네. 그는 중얼거렸다. 하지만 이상했다. 그 불빛은 매번 꺼져야 할 시간에도 결코 꺼지지 않았다. 오히려 더 밝아졌다. 며칠 뒤 기자가 다름골을 찾았다. 마을 사람들은 무심했다. 여기 불이 자주 난다면서요? 글쎄요. 그럼 고구마 할아버지는요? 누구요? 사람들은 서로를 바라봤다. 누군가는 웃었고 누군가는 고개를 숙였다. 그중 한 노파가 말했다. 그 양반이라면 매일 와요. 딱 이 시간에 고구마를 사가요. 지금도요? 노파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기자는 놀라서 마트로 향했다. 문이 열릴 때 종이 울렸다. 카트 끄는 소리가 들렸다. 노인이 서 있었다. 그의 얼굴은 낯익었다. 그는 조용히 말했다. 이게 마지막이에요. 기자는 손전등을 켰다. 불빛이 노인의 얼굴을 비췄다. 그 순간 노인의 그림자가 바닥에 길게 늘어졌다. 그 그림자는 노인이 아닌 기자 자신의 모습이었다. 불빛이 깜빡였다. 노인은 사라졌다. 바닥엔 고구마 상자 하나가 남아 있었다. 그 위에는 짧은 쪽지 한 장. 이제 당신이 굽는 차례입니다. 그날 이후 다름골의 밤은 다시 조용해졌다. 불빛은 더 이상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바람이 불면 누군가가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불은 꺼지지 않았어요. 그 소리는 바다 안개를 타고 마을 전체를 감쌌다. 누군가는 말했다. 그건 고구마 굽는 냄새야. 다른 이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야, 그건 사람의 기억이 타는 냄새야. 달빛이 비치던 밤, 멀리서 불빛이 다시 켜졌다. 그 불빛은 점점 번졌다.
그리고 마침내 누군가의 얼굴을 비췄다. 그 얼굴은 낯익었지만 이름이 떠오르지 않았다. 불빛 속에서 그는 천천히 미소 지었다. 불은 꺼지면 안 돼요. 불빛은 결국 꺼지지 않았다. 누군가는 그걸 기억이라 말하고 또 누군가는 저주라 했다. 하지만 어쩌면 불빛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의 그림자가 계속 타오르고 있었던 건 아닐까? 당신이라면 그 불을 꺼트릴 수 있을까? 아니면 그 불이 꺼지지 않게 오늘도 고구마를 굽고 있을까? 이 이야기는 다름골의 전설일까? 아니면 우리가 잊으려 했던 어떤 기억의 이야기일까? 불빛은 지금도 누군가의 창문 아래에서 조용히 흔들리고 있을지 모른다.